Please.
응? 뭐라 했지?
Orange P19 please.
P90.
어, thank you.
응? 내가 준 거 아닌데?
몰라?
오케이, thank you.
뭐야, 뭐야? 하나 남냐 땅에?
몰라? 어? 아니?
90달러.
아니지.
P 90달러.
와,
Thank you.
씨발, 지금 이 구간이 P90으로 이지랄 중이면 천상계는 대체 뭐 하는 짓거리 중일까?
와,
존나 궁금하다.
그래.
와.
거 아니 막 그 테이저 가지고.
플래시 게임인데 이거 진짜로?
아, 씨발, 나중에 관전하러 가야겠는데, 이거?
인정.
어, 끊기는 거 봐.
<laughs> 이게 게임이냐?
Mid?
는 AK 고집.
매트릭스야. 막 지 혼자 뒤로 텔포하고 총알 날아오는 거 보여.
High mid sound.
그니까.
Nice.
뭐야, 나 사무실이야.
Nice.
어떻게 이긴 거야 우리?
<laughs> 아, 피구공. <laughs> 이씨, 존망 게.
몰라.
이거 이거 그냥 피구공으로 쫙 긁으면 이기는 거 같기도 해.
아.
음. 왜 사무실이지? 어, 나 grenade밖에 안 던졌는데.
Only P90.
AK, 아.
이렇게 될 거야.
우리 마음이야.
그래도 전판보단 덜 심해서 다행이네.
Sniper case.
어, 뭐야, flashbang도 눈에 안 보이냐, 아예.
씨, 전판은 진짜 극혐이었어.
표면도 그냥 쓱 지나가.
이긴 그래서?
음,
이겼어. 근데 승급은 못함.
이거 진짜 플래시 게임이야. 마우스는 매끄럽게 움직이는데 캐릭터들은 막
이판,
응, 뒤져.
10프레임으로 끊겨.
그니까.
이판 승은 못하고 한 판 더 하다가 브롤스나 바로 시작해야겠다. 진짜.
응, 뒤져.
이거 승급 안 하면 내가 해봐.
이거 승급하면 좀 어이없을 것 같아.
하이투?
아, 뭐야, 쟤. 와, 씨.
맥크리네, 맥크리.
어떻게 이 ping에 리볼버로 잡을 수 있지?
오, 한국 투표?
어, 항복한다, 항복한다. 제발 패스 게임, 패스 게임.
제발, 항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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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어?
Nice!
아, good, good, good.
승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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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급.
응, 승급 안 함.
제발. 제발.
오, 계급 높아 애들.
응, 승급 없어.
그러네?
나 승급 안 한다.
응, 승급 없어.
그러게.
이게 게임이냐?